안녕하세요, 디자인 아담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어, 일 층이 아홉 평, 이 층이 아홉 평, 그래서 열여덟 평 정도 되는 소형 주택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희 제품 중에 인기가 제일 많은 모델이죠. 가격대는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제일 많이 찾아주시는 모델인 것 같아요. 제품명은 세렌디피티 십팔 평, 가로가 구 미터, 그리고 세로가 삼 점 사 미터, 그리고 높이가 사 미터 정도 돼서 운반이 거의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현장 시공으로만 계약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델도 마찬가지로 목조주택이고요. 외장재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사이딩을 써서 시공을 해서 집이 좀 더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죠. 세라믹 사이딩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좀 고가의 소재이기도 하고 시공비가 좀 많이 들죠. 그렇지만 한번 시공을 하게 되면 이 느낌 그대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많이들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이 목조주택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습기 관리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지붕 쪽은 원루프를 시공을 하고 벽체 쪽에는 레인 스크린을 시공을 해서 여름 겨울의 온도 차이에 의해서 난방을 하게 되면 공기 중에 있는 습기가 벽으로 달라붙겠죠. 그 습기가 흘러내릴 수 있도록 공간을 두는 게 레인 스크린이거든요. 그래서 이 목조의 골조 자체에 습기가 스며들지 않도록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한데, 이 부분은 고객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시공사 측에서 처음에 집을 질 때 제대로 시공을 해야 집이 수명하고 관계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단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주택은 중부 일 지역에 맞춰져 있어요. 목조주택이고 안에 insulation 단열을 하고, 그리고 밖에 스카이텍이라고 하는 외단열을 한 번 더 추가를 해요. 그래서 굉장히 집이 따뜻하고, 지금 살고 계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유지비가, 난방비가 굉장히 기존 주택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나온다, 어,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전면 쪽에 데크를 조그맣게 시공을 했는데, 어, 이 부분까지는 전면 데크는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린다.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희는 방부목을 쓰진 않고 합성목을 써서 관리가 필요 없겠죠. 방부목을 쓰게 되면 주기적으로 오일 스탠을 발라줘야 되고, 보통은 세컨하우스로 많이들 사용하시기 때문에 관리가 따로 필요 없는 합성 데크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가형 데크는 저희는 시공을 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현관 쪽에는 이렇게 포치를 시공을 했고요. 캡스톤사에서 나오는 기밀성 단열문을 사용을 했어요. 조금 고급스럽기도 하고, 물론 최고가의 제품은 아닙니다. 어, 묵직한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이 부분도 마음에 들어요. 안쪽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모델의 전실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삼 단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어 가지고 겨울철에 유용하겠죠. 외기를 한번 차단시켜줘서. 이쪽에는 또 이렇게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안쪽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 층을 들어와 봤는데요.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주방, 화장실, 그리고 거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넓은 개방감 있는 공간을 원하시는 경우 전실을 바깥으로 시공을 하게 되면 공간을 넓게 쓰실 수가 있겠죠. 절반 정도 밖으로 빼면 모양도 이쁘고 사용하시기도 편하신 것 같아요. 먼저 주방 먼저 살펴볼까요? 주방 쪽에는 이렇게 싱크대, 그리고 삼 구 하이라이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원하시는 경우 인덕션으로 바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후드, 그리고 상부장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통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에는 괜찮은 주방이긴 한데 약간 작은 느낌이 있어서 또 반대쪽에 보조 주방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구조를 말씀을 해주시면 조금 더, 어, 바꿀 수가 있겠죠. 여기는 화장실 손잡이도 push and pull 타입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구분이 되어 있고, 이쪽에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는 좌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서 이 화장실 부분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세면기라든지 도기류들은 다 한샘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이 제품만 저희가 한샘 거를 받아서 저희가 직접 시공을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은 안쪽에 세탁기 공간을 바깥쪽으로 빌트인 할 수 있게 빼놨는데, 화장실에서 세탁기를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화장실에 세탁기 공간을 얘기를 해주시면 만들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계단 아래쪽에 갤러리 도어가 있는데요. 이쪽 공간에는 백 리터짜리 온수기가 시공이 되고요. 그리고 또 잡동사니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다음은 거실 공간이네요. 여기 바닥 같은 경우에는 에스피씨 돌마루로 시공을 했고요. 난방 방식은 보통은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는 지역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기 방식의 케이블 난방 방식이고, 그 위에 에스피씨 돌마루를 시공을 해서, 돌마루가 약간의 고가의 제품이긴 한데 하자가 거의 없죠. 어, 일반적인 강화마루 같은 경우에 약간씩 갈라지는 수축 팽창이 있는데, 이거 같은 거는 그거를 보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픽스창 아래쪽에 윈도우 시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 공간은 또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 일 층 층고는 한 삼 미터 정도 돼서 공간도 개방감이 있죠.
에너지 효율 등급 일 등급의 시스템 창호를 사용을 해서 큰 창들이 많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도 겨울에 보면은 열 손실이 거의 없더라고요. 창문을 이렇게 열면 바깥의 공기가 아, 이렇게 추운 날씨였나 싶을 정도로 제가 현장에 시공되어 있는 주택들을 가보면 창문 열 때마다 그거를 느껴요. 여기 바깥쪽으로 나가는 동선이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창문을 닫으면 차음 효과도 굉장히 우수한 창호인 것 같아요. 내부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색상의 실크 도배로 시공을 했고요. 원하시는 인테리어 소재가 있으시면 말씀을 하시면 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티비를 시청할 수 있게끔 이쪽에 아트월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뒤쪽에는 인터넷 단자 그리고 콘센트가 시공이 되어 있고, 엠블록 사이딩으로 이렇게 아트월을 만들어 봤고요. 시계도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시계, 실링팬 이렇게 높이가 충분히 높아가지고 어, 실링팬도 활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아, 이 부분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벽체를 시공을 해가지고 조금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벽체 가벽을 생략을 하게 되면, 그리고 난간을 시공을 하게 되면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명 같은 경우에는 스텝 등을 다 시공을 해서 야간에 쓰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삼로 스위치가 시공이 돼 있어서 어, 아래쪽에서 켜고 위쪽에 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위쪽에서 켜고 아래쪽에서 끌 수가 있고, 요거를 또 센서 등으로 원하시는 경우도 좀 계시던데, 저는 조금 직관적인 걸 좋아해서 불필요하게 센서 등이 들어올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삼로 스위치로 시공을 했네요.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 여기가 이 층 침실 공간이고요. 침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오롯이 휴식을 취하는 공간이지 않습니까? 층고가 너무 높게 되면은 안정감이 좀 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층고를 좀 낮춰서 키가 닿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안정감 있게 시공을 했어요. 연출을 했네요. 침대 헤드 쪽에는 이렇게 아트를 시공을 해서 조금 더 아늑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여기에 환기할 수 있는 창이 시공이 돼서 저쪽에 보이는 데크 쪽하고 이렇게 마주보기 시공이 돼 있어서 환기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침대 맞은편 쪽에 픽스창이 시공이 돼 있어서 주택을 제가 시공 현장에서 촬영을 해보면 굉장히 view가 다 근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액자처럼 이렇게 풍경이 펼쳐져서 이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침실을 내려오면 이제 이 층 거실 공간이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어, 이 층 이상의 주택들은 소방법에 맞게끔 이렇게 소방창이 시공이 돼야 되는데, 소방창도 조금 느낌 있는 걸로 <laughs> 시공이 돼서 이 소방창을 통해서 바라보는 view도 굉장히 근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소방창을 어디에 넣느냐에 따라서 집안 분위기가 조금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금 모델하우스에는 이 층에 화장실이 구성이 안 되어 있는데 원하시는 경우 말씀을 해주시면 이 층에 화장실을 구성을 하고, 그리고 이 붙박이장도 이 제품 가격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건데요. 붙박이장을 한 두 통 정도 줄이면 또 공간이 굉장히 활용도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구성 그대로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화장실을 또 추가를 하셔도 괜찮고. 화장실을 시공을 하게 될 경우에는 지금 측면에 있는 이 발코니 공간을 전면 쪽으로 배치를 하고, 그리고 이 발코니 아래쪽 공간이 일 층 화장실인데 이쪽에 화장실을 구성을 하고 붙박이장을 시공을 하게 되면 이 층 공간이 굉장히 넓어지겠죠. 이 층 거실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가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테라스 공간을 한번 나가볼까요? 테라스는 한 일 점 오 평 정도 되는데요. 이 공간은 굉장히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넓은 공간은 아닌데 굳이 일 층을 내려가지 않고도 우리가 바깥 바람도 쐴 수 있고, 여기서 테이블 하나 놓고 차도 마실 수 있는 공간, 굉장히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일반적인 주택에서 이 야외 테라스는 굉장히 피해야 되는 구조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가 평지붕으로 되어 있을 경우 방수가 확실하지 않으면 처음에 일, 이 년은 문제가 안 돼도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제일 취약한 부분으로 물이 고여 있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일 차적으로 지붕을 경사를 한번 잡아요. 그 위에 방수를 하고 다시 구조로 수평을 잡아서 그 위에 데크를 시공하기 때문에 방수에 대한 염려 없이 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피해야 되는 공법 중에 하나인데 그 부분을 해결을 한 거죠. 여기 바닥에 데크 상판 같은 경우에는 합성목 목재를 사용을 해서 관리가 따로 필요 없고 영구적으로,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오늘 보신 일 층 아홉 평, 이 층 아홉 평, 열여덟 평 정도 되는 소형주택의 가격은요, 이 제품은 현장 제작으로만 계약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현장 제작비를 포함한 가격, 그리고 안에 있는 내부 옵션들, 그 인테리어 패키지가 다 포함된 가격이 일억 삼천오백만 원, 네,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평단가 방식으로 계산을 하진 않아요. 어, 모델별로 다 평단가로 굳이 나누면 평단가 금액이 달라지겠죠.
내부 구성이나 옵션에 따라서 바뀌는 부분이 있는데, 어, 저희는 좀 번거롭더라도 일일이 다 자재, 품 계산을 해서 제품별로 가격을 이렇게 구분해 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견적에 대한 오해가 좀 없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회사는 계약을 받아서 외주 업체를 통해서 따로 시공을 하는 게 아니고 회사 직원들이 나가서 직접 직영으로 시공을 하고 있어 가지고 그 부분도 아무래도 향후 사후 관리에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좀 더 그 부분을 더 많이 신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고객분들께서. 조금 저렴한 제품은 저렴한 제품대로의 나름의 공법이나 자재들이 맞춰져 있을 것이고, 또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제품들은 거기에 맞춰져서 나가겠죠. 저희 회사 제품뿐만 아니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과거에 비해서 어, 물가가 변동이 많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주위 분들의 얘기만 듣고 예전에 얼마에 지었다더라, 그래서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제품을 싸게 만드는 데는 한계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보이지 않는 부분을 줄이고 줄인다고 그러면 당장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집을 한번 짓게 되면 거의 몇십 년 평생을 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처음에 조금 더 저렴하게 짓는 것보다는 거기에 맞는 합당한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조금 제대로 된 주택을 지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최근에 공장 이전을 마쳐서 지금 어느 정도 정리가 된 상태거든요. 공장으로 오시게 되면 좀 더 다양한 모델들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그리고 집을 지으시는 분들 보면은 이렇게 스케치를 해 놓으신 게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가지고 와서 상담을 해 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또 견적을 저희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자인 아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